오늘 어떤 목적으로 오셨을까요?
아, 제가 안경을 요즘 들어서 맞추고 싶은데 크롬하츠 안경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그 안경 크롬하츠 전문점이 아틀리에 젠즈가 너무 유명하다고 해서 오게 됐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크롬하츠 전문 매장으로 크롬하츠 되게 많이 보유하고 있는 곳이에요. 어, 그러면은 니나님은 안경을 착용해 보신 적은 있으세요?
제가 라섹을 해서 안경을 안 찬 지는 한 이, 삼 년 정도 됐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모니터 이제 서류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뭔가 자외선 차단이나 블루 라이트 차단도 필요할 것 같아서 예, 이제 안경을 맞추려고 오게 됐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그러면은 너무 잘 방문하셨고요. 그러면 안경은 제가 선택하는 걸 도와드릴 건데 평소에 어떤 스타일로 옷을 입으시는 걸 좋아하세요?
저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힙한 걸 좋아하는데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도 좋아하고 약간 너무 여성적인 것보다 약간 genderless하고 그런 거 좋아해요.
네. 네. 아, genderless.
네.
아, 어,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게 힙하고 genderless하고 디테일이 조금 살아있는 제품을 좀 찾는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크롬하츠가 니나님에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좋죠.
네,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크롬하츠 안경 몇 개 좀 추천 좀 드려볼게요. 어, 일단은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크롬하츠 이디스라는 제품이고요. 컬러는 크리스탈 골드 컬러고 렌즈 전면부 사이즈는 사십이 밀리미터 제품이에요. 한번 착용해 보시겠어요?
네.
전면부가 사십이 사이즈여서 사이즈 자체는 조금 작아서 조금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작아서 그 느낌을 조금 더 많이 살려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들어가는 렌즈의 양이 줄어들다 보니까 안경 자체는 가벼울 거고, 그리고 도수가 높아서 렌즈가 두꺼우신 분들은 렌즈가 작아지면 렌즈가 얇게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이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떠세요?
오, 일단은 착용감이 너무 가볍고요.
맞아요. 사이즈 자체가 작아서 조금 가벼울 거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안경 알이 작은 거를 한 번도 착용해 본 적이 없는데 이거 되게 느낌 있고 뭐랄까 약간 영국 옛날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되게 클래식하고 어 너무 멋있는데요?
네. 맞아요. 그 제품 자체가 약간 조금 클래식한 느낌이 좀 있긴 해요. 그리고 골드 컬러라서 조금 더 그런 느낌을 더해주고, 안경을 한번 보시면은 옆쪽을 보면은 크롬하츠 크로스, 크로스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되게 디테일하게 잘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아무래도 사이즈 때문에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거를 뭐라고 하죠?
코받침.
아, 코받침에도 약간 크롬하츠 문양이 들어가 있네요.
맞아요. 크롬하츠 안경 같은 경우에는 코받침이 다 티탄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다 크롬하츠 정식 각인이 들어가 있어서 모든 제품에 그렇게 확인 가능할 거예요.
네, 이번에 착용해볼 제품은 크롬하츠 퍼킨이라는 제품이고요. 전면부 사이즈는 사십구 밀리미터 제품이에요. 컬러는 로즈 골드 컬러예요. 한번 착용해 보시겠어요? 좀 전에 착용하셨던 이디스에 비해서 전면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조금 덜 부담스러울 거고요. 옆쪽을 보면은 대거 장식이 들어가 있고 다리 팁, 뒤쪽을 보면은 디플로마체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어떠세요?
음, 얘는 일단 컬러가 로즈 골드가 엄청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뭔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블랙핑크 로제 씨가 생각나는.
어, 약간 같은 로제긴 하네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일단은 아까 꼈던 거에 비해서는 사실 조금 덜 부담스럽긴 하죠.
네. 네, 맞아요.
사실 퍼킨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도 그렇고 사이즈감도 남녀노소 잘 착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특히 이 옆면이 디테일이 엄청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크롬하츠 하면은 사실 제일 유명한 게 대거 장식인데 퍼킨 제품에는 대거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음, 너무 예쁘네요.
맞아요. <laughs> 일단은 장식이 많아서 되게 화려하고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 화려함을 고급스럽게 녹여낸 게 크롬하츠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롬하츠 스크루톤이라는 제품이고요. 한번 보시겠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감이 조금 작은 제품이에요. 전면부는 사십오 밀리미터고요. 대신 아까 꼈던 이디스와 다르게 솔텍스로 된 제품이고, 솔텍스는 메탈 프레임에 고무처럼 앞쪽에 장식이 들어가 있는 걸 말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렌즈가 두꺼워서 튀어나왔을 때 그걸 좀 더 가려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너무 민-, 메탈이 밋밋하게 느껴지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를 해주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endpiece와 팁 부분에 크롬하츠 크로스 장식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한번 보실게요.
음, 일단은 아까 처음 착용했던 제품처럼, 네, 그것처럼 너무 가볍고, 그리고 아깝게 조금 이제 심심하다 하셨던 분들은 말씀 주신 것처럼 이렇게 블랙으로 코팅을 이렇게 고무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조금 더 입체적이고, 네, 포인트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디스. 맞아요. 어, 일단은 금장이 너무 튀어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까만색 색을 입혀서 조금 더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어요. 안경 자체는 되게 가볍고 착용감도 되게 좋을 거고요. 그리고 장식이 되게 디테일하게 각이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네, 그리고 진짜 깜짝 놀란 게 이 볼트에도 크롬하츠 이렇게 로고가 있는 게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크롬하츠는 제품 하나하나 그리고 부속 하나하나 다 디테일이 살아있는 제품이에요.
<laughs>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롬하츠 베깅스라는 제품이고요. 전면부 사이즈는 오십일 밀리미터 사이즈예요. 네, 보시겠어요? 네, 베깅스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쭉 벌려보시면은 되게 쭉쭉 늘어날 거예요. 그거는 안쪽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착용감을 훨씬 더 우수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고요.
오,
그리고 옆쪽을 보게 되면은 크롬하츠 플러니 장식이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를 보면은 전면부 리벳 부분이 오발 장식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한번 착용해 보시겠어요?
오. 아까 주신 거에 비해서 되게 볼드하네요.
맞아요. 크롬하츠 뿔테 자체가 볼드한 매력을 가지고 있기는 해요. 볼드하면은 자칫하면은 답답해 보이고 무거워 보이고 할 수 있는데 크롬하츠는 그런 볼드한 거를 매력으로 승화시켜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블랙 테두리에 지금 말씀해주신 오발이랑 옆에 플로니 장식이 있어서 너무 밋밋하지도 않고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되게 딱 심플하면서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고급스러운 화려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체인을 진짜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이 체인도 같이 연결을 해주셨는데 얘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먼저 목에 걸어준 다음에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되는데 뭔가 이게 좀 너무 심플하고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체인 연결해서 하시면 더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고, 너무 좋은 게 저는 이렇게 안경을 뺐다 벗었다 하니까 뭔가 분실할 때도 있고 어디 뒀지 할 때도 있는데 이렇게 목에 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목걸이처럼 장식처럼, 그리고 언제 필요하면 언제든지 쓸 수 있게끔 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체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제작하고 판매하는 제품이어서 잘.
아, 어쩐지 이거 디테일도 다 디자인하신 거세요?
네, 그럼요.
오, 너무 예쁘다.
네, 이번에 착용해 보실 제품은 크롬하츠 벌지라는 제품이고요. 전면부 사이즈는 오십이 밀리미터 제품이에요. 여태까지 봤던 제품들에 비해 전면부 사이즈가 조금 있는 제품이에요.
음, 옆에 디테일이 그 골드로 되어 있어서 엄청 예쁘네요.
맞아요. 지금 옆에 장식이 골드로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투명이랑 조화가 잘 맞고요. 그리고 옆쪽을 보게 되면은 연결 부분이 되게 특이하게 two bridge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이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여기요?
네.
아, 그네.
보통 크롬하츠 안경이 디테일이 화려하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벌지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장식이 그렇게 들어가 있고 덕분에 플로럴 장식이 조금 더 강조돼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착용하셨을 때 어떠세요? 여태까지 꼈던 거에 비해서는 사이즈감이 좀 크죠?
좀 크긴 한데 제가 이런 크리스탈 그런 투명으로 된 게 요즘 막 한창 워터밤 핫하고 했을 때 고글 형식으로 유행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이 테가 안 어울렸던 거예요. 근데 이거는 쓰니까 되게 뭐랄까 뭔가 안 쓴 것 같으면서도 뭔가 잘 어울리는?
음, 맞, 맞아요.
이런 걸 처음 본 것 같아요.
자칫하면은 사이즈도 크고 테 자체가 볼드하기 때문에 색깔이 다른 색이 하면은 조금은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크리스탈 컬러여서 좀 더 시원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지 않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고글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벌지 제품이 모양 자체가 안쪽으로 말려있는 고글 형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니남님께서 원래 좀 찾아보셨던 제품이었다면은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아, 네. 혹시 이거 그 아까 연결해 주셨던 체인 골드도 아까 봤는데 혹시 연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오, 너무 좋은데요? 장식이 골드니까 같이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는 골드가 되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아까 실버랑.
네, 같은 골드 장식이랑 그리고 골드 목걸이랑 너무 조화가 좋아요.
아, 확실히 이렇게 했을 때가 뭔가 포인트가 더 되네요.
맞아요.
특히 이거 옆에 옆면이랑 얘랑 같이 이어지면서 너무 예쁜데요?
마치 처음부터 세트로 같이 나왔던 제품인 것 같아요.
음. 네. 뭐 저는 이거 태하면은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네, 포인트 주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롬하츠 클리터레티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전면부 사이즈는 오십삼 밀리미터 제품이고 이제부터는 선글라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아, 선글라스예요?
네, 선글라스예요.
오.
한번 보시게 되시면 옆면을 보게 되면은 크롬하츠 타이니스타가 들어가 있고요.
음.
그리고 전면부 쉐입 자체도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쉐입으로 잘 나왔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와, 대박이다.
음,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음, 네.
보시게 되시면은 타이니스타가 되게 잘 박혀 있어서 전면부는 자칫하면은 밋밋해 보일 수도 있는데 측면을 보게 되면은 디테일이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쉐입도 이게 한 끗 차이로 뭔가 분위기가 다른데 얘는 엄청 고급스러우면서도 제가 좋아하는 딱 스타일로 뭔가 디자인이 돼서 나온 것 같아요.
음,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가 위쪽은 넓고 아래쪽은 얇게 빠지는 제품이어서 착용하셨을 때 얼굴이 좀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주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여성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착용하셨을 때도 너무 잘 어울리시고 즉
얘는 유행 안 타고 진짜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쉐입 자체가 유행을 타지 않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쉐입이기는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기도 하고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롬하츠 박스 오피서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는 오십육 밀리미터 선글라스로 나온 제품이에요. 한번 보실게요. 보시게 되시면 옆쪽을 보게 되면은 크롬하츠 대거 장식이 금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 안경 안쪽을 보게 되면은 오발 장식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안쪽이요? 네. 음.
크롬하츠를 좋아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대거 장식을 많이 찾으실 텐데 이 제품은 대거 장식이 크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서 인기가 되게 많은 제품이고요. 지금 나오기는 선글라스로 나왔지만 선글라스 렌즈를 빼고 안경 렌즈를 넣어서 안경으로 쓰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오.
맞아요. 사이즈가 조금 크긴 하죠.
근데 저는 이런 큰 게 오히려 더 멋있어가지고 이런 걸 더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크면 장식이 커요.
응.
<laughs> 그래서 더 디테일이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아, 좋죠. <laughs> 그리고 아까 이런 투명 크리스탈로 안경 추천 주셨잖아요.
네, 벌지 제품 한번 추천드려봤었어요.
오, 네. 근데 얘도 이거는 딱 안경용으로 쓰면 될 것 같고 얘는 선글라스용으로 똑같이 크리스탈이라서 더 시원해 보이면서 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끼고 계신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변색 렌즈. 평상시에는 투명하다가 자외선이나 햇빛을 받게 되면 색이 변하는 변색 렌즈로 했을 때 하나의 안경으로 선글라스 안경 두 개 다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저는 진짜 이 옆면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옆면 디테일이 진짜 잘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롬하츠 위스커 비스킷이라는 제품이고요. 전면부 사이즈는 오십팔 밀리미터 제품이에요. 이 제품 역시 선글라스로 나온 제품이고 two bridge로 나온 제품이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세요.
오, 이 앞면이 엄청 독특하네요.
맞아요. 전면부가 two bridge로 돼 있는 제품, 보잉형 선글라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
음. 이 옆면 디테일도 엄청난데요?
맞아요. 뒷부분에 plunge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음.
지금 뒤쪽에 장식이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이 조금 더 무거울 거예요.
네. 네.
왜 그, 네.
여기요?
그게 단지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기는 하지만 그 외에도 뒤쪽에 무게를 실어줌으로써 앞으로 쏠리는 그런 현상을 방지해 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어, 근데 확실히 이게 안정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음.
그거를 끼웠을 때 안경 자체의 균형을 잡아주고 무게를 분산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오, 근데 얘는 아까 제가 써봤던 선글라스랑 되게 결이 엄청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완전 다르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까까지 꼈던 것들은 사실은 좀 대중적인 디자인의 제품들이었다면 이번에 착용하고 계신 제품은 two bridge 그리고 보잉 스타일로 들어가 있어서 사실은 조금 개성이 강한 제품이기는 해요. 그리고 옆면을 보면은 옆면을 보게 되면은 약간 디테일이 두껍게 조금 들어가 있어요.
음. 여기요?
네,
아, 근데 저는 이 그라데이션이라고 하나요? 이 그라데이션도 좀 멋스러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라데이션이 되게 잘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사실 그냥 까만색으로도 많이 하시긴 하시는데 저는 이 제품은 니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라데이션일 때 조금 더 이쁜 제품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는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진짜 골프 치러 가시는 분들 특히 그냥 그 골프 웨어에다가 이거 하나만 쓰셔도 엄청 멋스러울 것 같거든요.
맞아요. 되게 제품 자체가 니나님께서 좋아하셨던 쇠맛의 genderless한 제품이어서 어, 남녀노소 다 착용하실 수 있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골프웨어의 디테일을 하나 포인트를 딱 했을 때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오, 네. 그리고 이게 저는 안경 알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저는 좋아하지만 뭔가 무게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엄청 가벼워요.
맞아요. 메탈이 뿔테들에 비해서 훨씬 더 가벼울 거예요.
음.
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크롬하츠 스테핀 블루 투 제품이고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사이즈는 육십 밀리미터 제품이에요. 그리고 옆을 보게 되면은 크롬 다이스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음.
전면부 렌즈 컬러는 스카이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전체적으로 two bridge 보잉 스타일이 되게 잘 어울리세요.
오. 감사합니다. 얘는 근데 아까랑 조금 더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솔텍스 제품처럼 앞쪽에 투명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메탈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미묘한 차이 때문에 느낌이 많이 다를 거예요.
음. 음. 얘는 진짜 뭔가 꼈을 때 그냥 기분이 좋아진다 해야 되나? 뭔가 되게 상쾌한 느낌?
약간 드라이브가 연상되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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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진짜 그냥 근처 드라이브나 뭐 서울 근교 드라이브 하실 때 이거 하나만 차고 나가도 다 쳐다볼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요. 진짜 다 쳐다볼 거예요. 제품 자체가 워낙 디테일이 훌륭하고 모양 자체도 잘 나와서 드라이브 했을 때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만한 게 없죠. <laughs>
맞아요. 진짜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리고 저는 많은 디테일 제품을 봤는데 이렇게 다이스로 주사위처럼 된 디테일은 처음 봤어요.
사실 크롬하츠 다이스 장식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음. 어, 이거 완전 레어템이네요.
그쵸. 크롬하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나 정도 소장하면 좋을 제품이기는 해요.
진짜?
그리고 아까도 저는 이 그냥 그라데이션이 너무 예뻐요. 크롬하츠 제품들은.
맞아요. 크롬하츠는 그라데이션도 그냥 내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잘 나온 제품인 것 같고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리고 심지어 이 위에도 이렇게 로고라고 해야 되나요?
위에 디플로마체 각인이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음.
디플로마체는 크롬하츠 글씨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네요.
네, 오늘 크롬하츠 안경 많이 착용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일단 저, 제가 크롬하츠 안경만 보려고 왔는데 이게 막상 보는 거랑 실제로 착용해 봤을 때 매력이 너무 다르거든요. 착용했을 때 이제 본인, 제 얼굴하고 뭔가 어우러져서 느끼는, 이제 내는 느낌도 다르고, 안경만 보러 왔는데 이제 선글라스까지 이제 같이 추천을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선글라스가 너무 멋스러워서 이게 오면은 안경이랑 선글라스랑 같이 해서 뭔가 사야 될 것 같아요.
안경은 인터넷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긴 하지만 직접 착용해 보셨을 때 느낌이 많이 다르니까 직접 한번 아틀리에 젠즈로 방문하셔서 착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고요. 그리고 옛날에는 안경 자체가 시력 보정용 도구라고 생각을 많이 하셨었는데 요즘은 패션 아이템, 액세서리로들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그런 세-, 쪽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안경 자체가 액세서리 중에서는 가장 눈에 바로 띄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그리고 크롬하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크롬하츠 제품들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게 일반 이렇게 인기 제품들 말고 그냥 알려지지 않은 제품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크롬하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여기서 구매하시면 어, 이거 크롬하츠 건데 어디서 났어? 할 정도로 희소성 있는 아이템들이 진짜 많아서 꼭 여기로 와주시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크롬하츠 되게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카카오톡, 인스타, 유튜브 다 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프리랜서 모델 니나라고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인스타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스타명은 니나 황이고 이제 크롬하츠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이 유튜브 영상 보시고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은 제 인스타로 연락을 주시면 이제 크롬하츠 안경, 선글라스 관련해서 저도 열심히 답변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안경이랑 선글라스 한 열 종 정도, 열 종 정도 되는 거를 착용해 봤는데 그 중에서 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이제 원픽을 뽑자면 이, 이 제품명이 뭐라고 하셨죠?
크롬하츠 벌지 제품이
벌지요. 벌지 제품이 안경 중에서는 제일 마음에 들고요. 이 벌지 제품 하실 경우 이 아틀리에 젠즈에서만 판매되는 이 체인까지 같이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선글라스 중에서도 하나를 뽑자면 지금 살짝 얘는 벗어두고, 이거 제품명이 뭐라고 하셨죠?
스테핀 블루 투 제품입니다.
스테핀 블루 투. 얘가 선글라스 중에서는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시게 되면은, 저는 하게 된다면 이거 벌지랑 이거 두 개 할 것 같아요.
네. 오늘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나중에도 더 좋은 안경 오면은 또 한번 도와드릴게요.
어, 오늘 너무 친절하게 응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